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들과 또한 영상을 통해 시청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어느 한 어, 전도사님이요, 집에서 키우는 반려견이 있었는데 새끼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덟 마리나 낳은 겁니다. 근데 다들 건강하게 잘 아, 낳았고 또 태어난 지 육 주 정도가 지나게 되면 이제 접종을, 예방접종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 여덟 마리나 되는 이 새끼들을요, 사실 아직 누구에게 이렇게 죽이는 아직은 때가 안 된 것 같아서 그래서 예방접종을 잘 마치고 그리고 입양을 보내기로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병원에 갔는데 여덟 마리나 되다 보니 이게 누가 누군지 구분이 잘 안 되는 겁니다. 예방접종을 맞은 건지 안 맞은 건지. 그래 헷갈릴 것 같아서 그래서 이 전사님이 물컵을 하나 준비하고요. 그리고 예방접종을 맞은 그 강아지에게는 이렇게 손에 이렇게 물을 적셔가지고 이마에다가 이렇게 물을 적셔서 그래서 좀 표시를 해 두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뭐 예방접종 맞고 혹시라도 조금 아플 수 있으니 그래서 야가 이 강아지의 이름을 하나씩 붙였는데 이름을 부르면서 건강하게 해달라고 또 거기에 덧붙여서 같이 기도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접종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수의사가 예방접종을 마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물었답니다. 혹시 강아지에게도 세례를 주신 건가요? 라고 이렇게 물었다는 겁니다. 강아지에게도 세례를 베풀어서 강아지가 구원받을 수 있으면 내 강아지에게도 세례를 베풀어야 하겠지요. 우리가 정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 정말 잘 보지 못하거나 혹은 잘 듣지 못한 일들, 혹은 내가 상식적으로 경험하지 못하거나 생각하지 못한 일들을 우리는 듣게 되거나 보게 되면 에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라고 이렇게 반응을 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속에서 바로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으리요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먼저 지금 이스라엘 그리고 사마리아 성에 있는 그의 상황을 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아람왕인 벤하닷이 바로 온 군대를 모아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성을 에워싸고 그리고 성에 있는 모든 물자의 공급을 끊어버리자 사마리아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점점점 기근에 허덕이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날이 갈수록 먹을 것이 부족해지자 그 성 안에는요, 물가가 천정부지로 올라가게 되는데 육 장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비둘기똥 사분의 일에 은 다섯 세겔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떠한 표현이고 어떠한 말인지 사실 나귀 하나 머리에 먹을 것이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라면 이 팔십 세겔의 어떤 값어치를 조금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사실 그 당시에 서마리, 사마리아 그 성 안에 집 한 채가 보통 은 오십 세겔 안쪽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작은 집을 두 채 이상 살 수 있는 가격이 바로 나귀 머리의 하나였다라는 것이죠. 이만큼 얼마나 극심한 그러한 에, 그 기근 가운데 있는지를 충분히 보여주고 있는 말인데요. 그런데 이거는 약관에 불과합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지금 상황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데 바로 어떤 여인이 왕에게 찾아와 하소연하기를 예, 다른 여자와 함께 예, 이 기근이 많은 이 시대를 어떻게 이겨낼까 하다가 먼저 어, 오늘은 내 자식을 잡아먹고 그리고 다음 날에는 그 상대방의 아들의, 아들을 자식을 잡아먹기로 약속을 하고 벌써 한 번은 자기 자식을 희생했는데 상대편이 자식을 숨기고 내어놓지 않는다는 겁니다. 과연 우리가 이 말씀을 듣거나 혹은 또 성경에 기록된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실제 이런 일이 있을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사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사마리아 성 안에 있었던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마리아 성 안에는 그냥 단순한 굶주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굶주림 이상의 아주 비참하고 그리고 서로 간에 이러한 서로를 신뢰하거나 믿을 수 없는 이러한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게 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에 엘리사 선지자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일 절에 보니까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맘때란 언제일까요? 내일, 바로 지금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이때를 의미하고 있는데, 바로 그때까지 지금에 있는 상황에서 완전히 바뀌어지고 달라진 새로운 그러한 세상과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질량의 단위인 한 스아는요, 약 한 칠 점 오 리터에 달하는 그런 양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한 세겔이라고 말합니다. 은 한 세겔도 아니고요, 그냥 한 세겔입니다. 동 한 세겔인 것이죠. 그만큼 물가가 엄청나게 치솟던 그러한 상황에서 내일 이맘때가 되면 바로 고운 스아가 한 스아가 바로 한 세겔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엘리사 선지자의 말은 이건 누가 들어도 어찌 그런 일이 가능하겠냐라고 이렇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한 장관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정확하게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왕이 그를 무척이나 의지하며 또한 왕이 가지고 있는 권한만큼이나 왕의 총애를 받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말하기를 하늘에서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이 가능한 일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를 그는 철저하게 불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적어도 아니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이 말씀에 대하여 그래도 조금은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 혹은 또 이스라엘의 구전의 역사 가운데 수많은 하나님의 역사들이 구전되어서 혹은 또 기록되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즉, 뭐 노아의 홍수 사건이라든지 홍해의 사건이라든지 아니면 요단강을 건너간 사건이라든지 아니면 뭐 조금 더 가까이 있으면 여리고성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사실 수많은 하나님의 역사들이 기록되어져 혹은 또 구전되어져 내려왔지만, 하지만 지금에 있는 현실과 상황을 보고 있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또한 왕이 의지하고 총애하는 이 한 장관은 이 엘리사 선지자의 이야기에 대하여 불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무엇을 깨닫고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은 과연 무엇인지를 이 사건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듣고 결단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나겠느냐라는 이 장관의 이야기에는요, 내가 알기는 알고 듣긴 듣지만 나는 믿지 않겠다, 믿을 수 없다 라는 표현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기도 하고 보기도 하지만, 즉 머리로, 지식으로 우리가 알긴 알지만 정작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때는 믿지 못하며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누구나 다 아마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그 사건들에 대하여 한 번쯤은 다 들어보거나 아니면 아주 잘 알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에 대해서는 내가 듣기도 하고 혹은 또 알기도 알지만 하지만 그것을 믿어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지 못하니 낙심하며 낭망함으로 지금에 있는 현실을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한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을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내가 고백하며 또한 그것을 내가 믿음으로 선포하며 또한 그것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많이 배우고 안 것처럼 혹은 또한 오랜 신앙생활을 통하여 내가 믿음이 꽤나 괜찮은 것처럼 보일 수 있긴 하지만 정작 믿음이 필요할 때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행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믿음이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런 가슴으로 혹은 또 또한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교사들의 행적을 적어놓은 어떤 간증글 가운데 한밤중의 기적이라는 짤막한 글이 하나 있는데요. 이 간증은 네덜란드 선교사인 애니 번스턴이라는 사람이 쓴 간증 내용입니다. 근데 물론 좀 오래된 이야기긴 하지만 중국 선교를 할 때 이야기인데, 어느 자그마한 산골 마을에 이 애니 선교사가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마침 그 산골에도요, 아주 오랜 기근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 기우제를 많이 지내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어느 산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마을 사람들이요, 목으로, 어, 목조로 만든 우상을 짊어지고 가면서 뒤에서 북을 치며 소리를 지르며 예, 제사를 드리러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우상을 지고 가는 사람들을 이끌어가던 어떤 한 마을의 지도자가 이 애니 선교사를 보았는데, 그런데 이 애니 선교사가 머리에 빨간색 모자를 쓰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 빨간색 모자를 쓴 것이 예, 불길하다는 징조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렇게 그 자기네가 섬기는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러 가는데 저런 모자를 쓰고 있는 것은 이 마을에서는 혹은 전통적으로는 그것이 그 마을에서는 악한 일이 되기 때문에 빨리 그 모자를 벗으라고 명령합니다. 그러자 영문을 알지 못했던 이 애니 선교사가 도대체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상황을 설명해 주게 되죠. 그런데 갑자기 마음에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고 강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모자를 벗는다면 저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겠다. 그래서 모자를 벗지 않고요, 이 애니 선교사가 갑자기 선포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오늘 밤이라도 비를 주실 수 있는 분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자 이 마을 사람들이 동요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약조를 얻어냅니다. 오늘 밤이 지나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비를 주신다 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했는데 점점점 시간이 다가오자 두려움이 갖기 시작하는 겁니다. 열한 시가 넘어가고 밤 열두 시가 되어가는데 적어도 이 자정이 지나기 전까지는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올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간신히 어떤 믿음으로 예, 비가 온다고 선포를 했지만 여전히 자기 마음 가운데는 불안과 염려와 근심이 떠나지 않습니다. 또 모자를 벗지 않은 것에 대해서 후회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물론 반드시 기도를 드리고 혹은 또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겠다는 확신을 갖고 있긴 하지만 시간이 점점점 다가올수록 그녀의 마음 가운데 불안함은 점점점 커져만 가는 것이죠. 이제 열두 시가 삼십 분도 남지 않았습니다. 애니 선교사는 이제는 죽을 일만 남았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하며 그리고 하나님께 예, 자기의 믿음이 없음을 예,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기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잠시 후 바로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 애니 선교사는 그 죽음의 순간에서 제가 믿음으로 선포했던 그 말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신 것을 체험한 이후로는요, 어디 가든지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가끔 우리는 이 믿음이라는 것을 혹은 또 이 믿음으로 이루어진 어떤 이 간증의 사건들을 우리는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엘리사 선지자가 내일 이맘때에 예, 고운 밀가루 한 스아가 한 세겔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한 이 말을 믿을 수 있는 사람, 이성적으로든 상식적으로든 그의 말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아무도 없었던 겁니다. 어찌 이런 일이 우리에게 있겠느냐라고 말했던 그 장관의 이야기는 사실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리사 선지자가 선포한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또한 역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오늘 이 사건 속에서 가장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 분명히 기억하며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여시면은요, 능히 못하실 일이 없다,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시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기도의 응답에는 세 가지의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는 yes죠. 앞서 말한 그 애니 선교사가 경험한, 체험한 이 믿음의 간증이 바로 yes의 하나님의 응답의 가장 중요한 샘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no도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자기의 육체의 가시인 병을 고치기 위해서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yes 해주셨습니까? 아니요. No 하셨습니다. 오히려 말씀하시기를 이 은혜가 내게 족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 자기의 기도에 응답받은 것이, 아니 응답받지 못한 것이 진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육체의 가시 때문에 더 하나님께 의지하게 되고 자신의 약함을, 약함을 통하여 주님의 강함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그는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약함이 은혜요, 또한 강함이 오히려 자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도 바울의 기도 가운데 노라고 응답하셨지만 사실 이거는 사도 바울에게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경험하기 위한 하나님의 응답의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도의 응답은 바로 wait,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어린 자녀를 기르는 부모에게가, 부모들이요, 아이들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안 돼, 기다려 라는 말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았으니 조금 더 성장하고 난 다음에, 조금 더 크고 난 다음에 그때가 돼서야 그에게 필요한 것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에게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인내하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많이 주시는데요. 가장 나에게 필요할 때, 나에게 좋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되고 또한 인내함으로 기다릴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역사하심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고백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역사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 이야기하시죠. 내일 이맘때가 되면, 아직 물론 하루밖에 남지 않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에 무슨 변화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인내하고 기다리면 반드시 이루고, 이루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또한 하나님의 능치 못함을 우리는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에게 응답을 주시는 것도 감사하지만 또 응답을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리며 인내함으로 또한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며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아야 될 교훈은 바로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역사하심과 회복을 선포했을 때 이, 이 장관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지 않습니다. 아니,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순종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영적인 결단이 우리 가운데는 반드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순종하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엘리사 선지자인 선지자와 그리고 또한 엘리야 선지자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은요, 많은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들은 세상 가운데 나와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도 이렇게 처음에 기록되어져 있죠. 여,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시는 말씀, 들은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믿음을 가지고요. 하나님께서 내일 이맘때에 이렇게 회복하실 것이다라는 이러한 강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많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물론 사람을 통하여 하시는 말씀이기에 사람들은 믿을 수도 있고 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는 반드시 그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사시대의 마지막 제사장이었던 사무엘이 있죠. 그런데 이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엘리 제사장 아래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예, 곤고하며 혹은 또 악을 행하는 자기의 두 아들을 보고서도 그들을 제지하지 못하고 영적으로 회개하지 못하게 하는 이 엘리 제사장은 그는 영적으로는 귀가 완전히 막혀있던 상태였습니다. 사무엘이 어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이 사무엘에게는 들리는데 엘리 제사장에게는 들리지 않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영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비록 제사장이긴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그 음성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영적인 결단 가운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 혹은 어떤 환경 중에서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을 우리가 순종함으로 따라가면 우리는 그 말씀의 순종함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강해지며 견고해지고 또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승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언하는 자도 있지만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에 반응하지 못하는, 반응할, 또한 반응할 수 없는 그러한 이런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서 오늘 특별히 이렇게 한 장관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과연 영적으로 얼마나 깨어있으며 또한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고 또한 그 듣는 음성을 통하여 우리가 얼마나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며 우리의 지금 내 우리의 눈에 보이는 어떤 현실적인 많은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우리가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이러한 답답한 마음과 그리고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혹은 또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어리석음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깨어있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주께 보이며 그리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며 선포하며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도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붙들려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